네, 안녕하세요. 마성의 차트입니다. 네, 오늘 방송의 레코딩의 주제는요, 돌파해야 되는 자리와 네, 지켜줘야 되는 자리가 있습니다. 어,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자, 먼저 SCI평가정보인데요. 이 종목의 네, 테마가 뭘까요? 네, 바로 금리 인상입니다. 금리 인상을 함으로써 어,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이제 금리 인상을 하면 갚아야 될 금액이 늘어나잖아요. 그거에 대한 네, 이자가 붙고 또 연체하는 사람들에 대한 어, 더 갚아야 될 금액들이 늘어가니까 이거에 대한 반사 이익으로 네, 이런 네, 이런 SCI평가정보 또 대출을 해주는 아니면 그런 은행들에 대한 이거랑 비슷한 종목이 푸른저축은행이 있죠. 네. SCI평가정보와 푸른저축은행은 제가 장중시장방과 영상으로 많은 힌트를 드렸었는데요. 그 부분이 바로 요 부분이었죠. 이런 부분이요. 네, 이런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 그리고 또 여기. 네. 여기까지 다들 수익 보셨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이후입니다. 어, 시장을 보면, 자, 제가 이천사백 포인트를 무조건 지켜줘야 된다고 했어요. 근데 지켜주는 모습에서 쭉 빠졌다 다시 잡아주잖아요. 네, 여기서 지금 전제, 어, 현재 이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마찬가지고, 그로 인해서 계속 세계 경제가 계속 위축이 되고요. 그래서 인플레이션, 뭐 금리 인상 등으로 안정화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현재 지표상 네, 더욱더 오늘 뉴스가 또 났죠. 어, 미국에서 금리 어, 인상으로 인해서 지금 나스닥이 삼, 마이너스 삼 점 몇 프로 또 폭락을 했는데요. 어, 제가 볼 때는 이 금리를 올려도 지금 충분히 버틸만 하다. 네, 그래서 계속 인상하는 쪽으로 네, 지금 흘러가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찌됐든 시장 지표가 안정이 되려면, 시장이 안정이 되려면 여기 이천사백 포인트 있잖아요. 이 자리에서 올려주고 지지하고 다시 가주는, 그러면서 움직임이 분명히 나와야 됩니다. 그 중심이 되는 게 이 이천사백 포인트입니다. 꼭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고요. 이렇게요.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자리 있잖아요. 요 자리. 네, 요렇게 요걸 중심으로 요렇게요. 이 안으로 다시 들어오는 여기 이천삼백 포인트 정도, 여기가 네, 되게 중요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로 인해서 어쨌든 여러분들 차트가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차트가요. 예를 들어서 SCI평가정보 보면 이렇게 보시면, 자, 오늘 레코딩 주제가 바로 그거였죠. 분명히 지켜줘야 될 자리가 있고요. 돌파해주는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딱 이 중심 자리예요. 근데 이 종목을 크게 보시면 이런 종목입니다. 이런 종목. 여기 뒤에는 보실 거 없고요. 여기 육천백 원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네, 여기 차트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여기를 보시면요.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릴게요. 이렇게요. 음, 예를 들어서 네, 네. 여기를 중심으로, 여기를 중심으로요. 이렇게요. 네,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렇게 중심으로 얘가 이렇게 잡아준 거죠. 이렇게요. 이렇게 잡아준 겁니다. 이렇게요. 그래서 하나 올라갔다가요. 둘. 네. 그래서 요 포인트들에서 다 파셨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다시 눌렸어요. 그래서 요걸 기준으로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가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입니다. 다시. 네. 이렇게 돼요. 아까 여기하고 같은 상황입니다. 같은 상황. 네. 그래서요, 현재 이렇게 갖다 놓으면 여기입니다. 바로 여기. 네, 여기요. 네, 그렇게 보면 같은 상황이죠. 이렇게요. 여기서 같은 상황입니다. 여기서 다시 매집을 해서 올려주는 거야 자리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여기 삼천구백 포인트, 삼천구백 원 정도. 네, 그리고 여기가 지켜줘야 될 자리가 되는 거죠. 여기가. 그리고 반드시 돌파해 해줘야 되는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네, 사천육백오십 원 정도. 여기서 만약에 네, 분명히 네, 여기 분명히 앞에 매집한 이 과정들을 이해하신다면 여기서 분명히 올려준다면 쭉쭉 올라가겠죠. 그래서 돌파해야 되는 자리와 지켜줘야 하는 자리가 생기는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금리 상황 이런 것들 보면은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여기서 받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네, 여기 보시면 네, 여기죠, 여기. 여기서 돌파를 하면서 이렇게 돈을 써줬어요. 이렇게 돈을 써줬습니다. 네, 이렇게요. 네, 이 돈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걸 좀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기 삼천구백 포인트하고 여기 사천육백오십 원 정도 이 사이 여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여기요. 이렇게. 네, 여기서 매집이 돼서 여기를 돌파하고 올라간다면 이렇게요. 네, 올라간다면 그리고 네, 매집한 만큼 상승을 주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정말 안전한 자리는 이 육천백 원 부근인 거예요. 여기서는 정확하게 박스권에서 요 꼬리 부분에서 다 팔아줄 수 있었지만 여기 보세요. 육천백 포인트를 중심으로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네, 여기 육천, 어, 사천육백오십 원을 돌파하고 첫 번째 안전한 자리 육천백 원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물론 확인하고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어요. 요 자리요. 요 자리. 네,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입니다. 네. 네, 이걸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걸 돌파하고 올라간다 하면, 네, 여기까지. 그리고 두 번 올라가는 거죠. 두 번. 이렇게요. 네, 두 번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육천백 원까지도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렇게 한 사십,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되죠. 네, 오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음, 이거 네, 수익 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상황에 따라서 어, 우리 멤버스들을 저한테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네, 충분히 더 어디까지 또 올라갈 수 있느냐, 네, 충분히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이 이후의 상황을 보고 나서 또 말씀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자, 그러면 지켜줘야 될 자리와 반드시 돌파해야 되는 자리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가격들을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가 있느냐? 종목마다 기본 가격이 있고요. 종목마다 매집이 있습니다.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냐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는데, 제가 여기 이 부분을 보고 제가 지금 여기 말씀을 드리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실 건 뭐냐면, 세력들이 이 종목을 움직이는 주포가 어떤 가격을 가지고 어떻게 매집을 하고 어느 상황에서 어떤 조건들을 만족시켰을 때 상승을 어디까지 시키느냐, 어디까지 시키느냐, 이 전체적인 이 주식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이러한 매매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또 같은 얘기지만 늘 언제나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이렇게 해석하지 않고 주식 매매를 하시다 보면은 결국 여러분들은 뭘 보고 매매하세요? 기법이나 이런 돈 주고 이런 기법 같은 거 배우고 조각조각 이런 거 보고요. 뭐 이런 데 볼게요. 네. 이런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네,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네, 올라갔다 밀렸어요. 근데 여기서 거래량 돈이 많이 들어왔으니까 뭐 밑도지라고 뭐 이런 거 나왔을 때 사면, 네, 세력이 다 받은 거다, 뭐 어쩌다 이런 식으로 뭐 올라간다고 한다는데 이렇게 밀리잖아요. 이렇게 개파락 얼마입니까 이거? 그러니까 즉 무슨 말이냐, 네, 기법 같은 거 가지고 매매하시면 돈을 잃을 수밖에 없고요. 보조지표 같은 거, 후행성 지표 같은 거, 뭐 구름대 이런 거, 일목균형표, stochastic, 제 결론은 뭐냐면, 네, 이 종목을 움직이는 세력하고 똑같이 매매를 하려면 이 전체적인 주식의 원리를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세력을 움직이는 조표가 어떤 가격을 기준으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어떠한 조건을 네, 충족시켰을 때 네, 상승을 시키고 그럼 그 상승을 어디까지 가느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결과에는 원인이 있죠. 네. 감정적으로 매매하시면요, 또 감정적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다 실패하듯이요. 정확하게 조건이 있고요. 네, 그 조건에 따라서 네, 결과가 매겨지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주식 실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진짜 조건, 진짜 주식을 공부를 하셔야 돈을 벌지, 네. 야매로 뭐 아니면 빠른 길로, 더 쉬운 길로 뭐 기법 같은 거 배우셔서 돈을 벌려고 하시면 다 잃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잖아요. 사실이 아닌 거에 대해서, 네, 팩트가 아닌 거에 대해서, 네, 우리가 욕심을 부린다든가 감정적으로, 네, 어, 뭐 상상을 하거나, 네, 잘못된 길로 간다면 그 대가는 우리가 분명히 받습니다. 주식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바른 길로 또 우리 마성의차트 카페 들어오셔서 네, 제대로 공부 선배들과 공부하셔가지고 또 우리 장중시장방 들어오셔서 네, 매수 타점, 매매 타점 이런 거 공부하시고 진짜를 공부를 하셔서 성공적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열공하시고요. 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성의 차트였습니다.